짤막한 편지. 이를테면 오늘, 오늘 내일 나가는 편지 내용은 일테면 이런 겁니다. 내일이 무슨 날이죠? Father's Day입니다. 제 머릿속에 탁 친 거는 나이아가라 폭포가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. 어제, 어, 엊그저께. 나이아가라, 나이아가라 폭포 하고 제가 머릿속에 연계된 것은 나이아가라입니다. 나이아가라. 나이아가라. 뭔 소리인지 아시겠습니까? 나이아가라, 나이아가라. 그래서 제가 니, 니들 나이아가라, 손님한테 이건 편지는 일 대일로 보냅니다. Dear 미스터 John, 이런, 이런 식으로 보냅니다. 나이아가라 폭포 가본 적 있냐? 우리말에도 똑같은 나이아가라라는 말이 있다. 나이아가라란 늙지 말아라 하는 뜻이다. 네가 아버지, 지금 오늘 네가 아버지든 아니면 네 아버지한테 내가 오늘 하는 너한테 꼭 전해주고 싶은 말은 나이아가라. 네, 그런 편지예요. 나이, 가, 나이아가라 하는 그런 것을 누릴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편, 깨끗한 옷을 입는 것도 좋은 방편 중에 하나다. 그런 식입니다. 항상 제가 보내는, 매주 만들어 보내는 거는 한국인의 어떤 특별한 개념, 세탁소, 미, 미국인인 내 손님이 신선하게 듣지 못한 얘기로 잠깐 읽어서 기분 좋은 거. 그리고 세탁소를 생각하게 하는 것. 자, 이게 소위 감성으로 손님을 건드리는 겁니다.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제가 큐판을 싣습니다. 손님을 위해서. 내 손님을 위해서. 그러니까 제가 하는 일처럼 제일 제가 노리는 것은 그런 그 매주 받아보는 편지를 통해서 서로 말을, 말은 안 하고 살아도 눈빛을 보고 아, 저놈이 저런 생각하고 사는구나 하다 보면, 그렇게 하면요, 제일 먼저 달라지는 게 손님들 내 가게로 들어오는 인상이 달라집니다. 그 전에 들어왔던 손님들의 인상과 편지를 지속적으로 받고 들어오는 손님의 인-, 얼굴이 달라집니다. 순해집니다. 그들이 손님을 소개하게 합니다. 물론 손님을 소개하게 또 미끼를 던집니다. 자, 여기까지가 제가 해드리는 건데, 제가 하는 건데, 자, 장사 얘기를 좀, 제 개인적인 장사 얘기를 좀 하자면, 그 전에 제가 어디 가서 이런 얘기 하면서 이런 방법이 있다라고 합니다. 자, 올해 가서 하시겠어요? 여러분들이?
몇 분들이 저한테 전화해서 그거 내가 한번 해볼 테니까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달라서 가르쳐드립니다. 저 다 가르쳐드려요. 어떤 방법으로 이메일 보내고 지금 이런 식의 스토리와 이런 식의 디자인을 가지고 하라. 해보겠다고 하죠. 지금 저한테 하겠다고 하시는 분 전부 다 give 도와주쇼. 그런 답을 해요. 제가 해드리는 건 이런 겁니다. 여러분들이 세탁소 주인한테 제가 요구하는 거는 이메일 주소, 생일, 이름, 주소, 전화번호 받아서 저한테 보내기만 하면 저희가 세탁소별로 데이터베이스 다 만듭니다. 세탁소별로. 그런 세탁소가 지금 한 백오십 군데 이제 거의 육박했어요.
Should I call uh Mister Song's wife to get that the
이 자리에. 제가 A라고 하는 우리 저
the
욕, 자, 욕셔. 저 어디 있죠?
I know, but what are you gonna ask
멤피스. 멤피스. 자, 멤피스 전 사장님. 자, 그러면 저 세탁소에 데이터베이스 하나 제가 만듭니다. 또 제 세탁소 B, C 해놓고
Okay.
전 사장은 저한테 손님들 그 리스트만 저한테 보내면 일 끝.
I'm gonna I'm gonna call call yeah,
제가 다 해요. 제가 전 사장이 돼가지고 전 사장이 손님들한테 보내는 편지처럼 다 해드립니다. 손님이 봤을 땐 전 사장이 보낸, 보낸 것처럼 합니다. 그렇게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도와드립니다. 자, 여기서 끝나면 이게 또 꽝입니다. 여기서 끝나면 한계가 있어요. 이것도. 매주 그걸 제가 보내드리면서 사실 지금은 현재 한, 몇 군데 좀 제대로 제 데이터가 안 되는 데는 좀 못하고 있습니다만 생일, 생일 카드입니다. 생일 때 이메일로 보내요. 그 다음에 이제 관리를 해야 됩니다. 여기서부터 관리. 어떤 관리냐? 이건 주인하고 저하고 굉장히 이제 밀접한 관계가 돼야 되는데 계속 지속적으로 오던 손님이 두 달이든 석 달 갑자기 안 온다. 아, 뭔가 변고가 생긴다. 그때 우리가 반드시 필요한 게 주소입니다. 이메일을 띄워가지고 다 필요 없은 주소 편지를 또 보내봐요. 그게 자, 무작위로 하는 마케팅 기법과 이 기법하고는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. 돈 크게 안 듭니다. 솔직히 여러분 개인, 개개인이 저를 고용을 해서 저를 쓰시려고 그러면 아마 프레스 하는 분 두 배는 또 제가 할까 말까 할 거예요. 저 이렇게 해서 한 달에 돈 백 불, 이백 불 받아요.
왜?
Fly out. I will I will fly out.
하고 보니까 제가 기분 좋고요. 우선 제가 기분 좋고 하시는 분 기분 좋고, 그 다음에 많은 분하고 한 분들하고 제가 이렇게 네트워크를 형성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새로운 마케팅 기법들을 적용할 수 있는 기회가 자꾸 생깁니다.
Oh, definitely need that one.
그거를 나누는 거죠. 저는 저보러 이거 하라고 광고하는 거 아니고 이런 마케팅 기법도 있다라는 겁니다.
Okay. Make sure you be there. Okay.
이렇게 하든 안 하든 간에 관점은 제일 중요한 겁니다.
No problem. No problem.
관점. 어디다가 포커스를 맞춰서 내 제품과 내 서비스와 내 가게를 선전하는 돈을 들이느냐. 시간, 열정, 돈 어떻게 가요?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저는 솔직하게 많이 오픈을 합니다. 저 블로그에도 오픈을 하고 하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제 광고를 보면 이메일, 전화보다는 이메일이 사용 가능하시면 디테일한 거 질문을 하시면 항상 대가 없이 누구에게도 뭐 제가 제 열의를 바쳐서 응답해 드립니다. 그 다음에 또 제가 한 가지 하는 것은 저희 회원들에 한해서지만 영문 편지 쓰는 거, 가게에서 문제 생긴 거, 그런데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나 영문 그런 걸 제가 다 작성을 해드리고요. 제가 비회원이라도 굉장히 안타깝게 전화하시는 분들 요구는 가급적 다 들어드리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들어주셔서.